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홍어 삼합, 홍어회, 수육, 그리고 실비김치, 실비파김치, 묵은지 안 씻은 거, 묵은지 씻은 거입니다. 소스는 고춧가루, 소금, 초장, 고춧가루, 소금에 기름장 넣은 거. 해창 막걸리랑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짠. 와, 엄청 걸쭉해요. 와, 오늘 제대로 삭혀졌다. 삼합.
껍질 묵 초장.
마지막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홍어 삼합을 먹어보았는데요. 며칠 전부터 홍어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몰라요. 홍어는 매일 먹고 싶진 않은데 이렇게 꼭 주기적으로 생각나는 것 같아요. 막걸리도 되게 걸쭉하고 농도 짙은 막걸리여서 홍어 삼합이랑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